대우건설은 지난 일 일 한국해비타트가 주최한 삼 일런 기부 마라톤 행사에 참가하고 독립유공자 후손을 위한 집짓기 사업에 이억 원을 후원했다고 사 일 밝혔습니다. 삼 일런은 주거복지 비영리단체인 한국해비타트와 가수 션이 진행하는 행사로 개인 참가비와 기부금은 독립유공자 후손 주거환경 개선에 사용됩니다. 이번 행사에는 대우건설 마라톤 동호회인 대우러너스 등 대우건설 임직원 오십 명이 가족과 함께 참여했습니다. 대우건설은 또 열악한 주거 환경에 처한 독립유공자 후손을 위해 써달라며 이억 원을 기부했습니다. 대우건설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국해비타트와 함께 독립유공자 후손을 위해 총 스물한 채의 집고치기 사업을 시행했으며 올해부터는 일부 시설을 손보는 수준을 넘어 노후화된 집을 철거한 후 새로운 보금자리를 지을 예정입니다. 대우건설은 향후에도 더 많은 독립유공자 후손들이 안락한 보금자리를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. 매일티비 뉴스입니다.